의사는 패도 돼. 얘네들은 이기적이야. 아이고 밥그릇 싸움 아주 돈에 미쳐가지고 얘네들 직업윤리 다 팽개쳤네. 이렇게 하면서 정부 잘한다 잘한다, 의사는 더 패야 돼, 더 강하게 나가. 이렇게 되면 큰일 난다는 거예요. 왜? 저렇게 정부가 국민들 70%가 찬성한다 이 명분으로, 물론 다른 명분도 있겠지만 국민들이 찬성한다는 그 힘 받아가지고 한 직업군에 있는 사람들을 이렇게까지 통제한다? 그러면 그 직업군이 그 다음엔 타깃이 바뀌면 어떻게 할 겁니까? 그 다음은 여러분의 직업군이면 어떻게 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방식 자체가 저는 좀 약간 좀 위험하다고 보는 거예요. 꼭 의사뿐만이 아니더라도. 안녕하십니까, 책 읽는 사자입니다. 여러분, 저는 왜 이렇게 뜨거운 감자 같은 이슈만 찍는지 모르겠습니다. 여하간 지금 너무너무 심각하고 너무너무 진지한 이 국가적인 어떤 피해가 막심한 이 사태 가운데 있습니다. 정부와 의료진이 대립을 하는 가운데 제가 어제 라이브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아무래도 긴 영상을 안 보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제가 비의료인 입장에서 방구석 유튜버 쩔이잖아요. 근데 섣불리 이러저러한 말을 하는 것이 굉장히 조심스러운 부분입니다. 쉽게 말할 수 있는 영역도 아니고 지금 그런 상황도 아니기 때문에 저 나름대로 한 2주 정도 이 관련 뉴스와 전문가들의 말을 공부를 하고 있고 공부를 했고 의료진이 쓴 이 분야의 책도 읽어보고 나름대로 진지하게 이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제가 생각할 때 좀 아닌 것 같은 부분이 있어서 조심스럽게 제 의견을 개진하려고 하고요. 제가 무조건 맞다라고 뭐 생각을 강요할 수는 없죠. 그냥 이런 영상이 하나 정도 있는 것이 우리 대한민국의 표현의 자유가 잘 살아있다고 하는 어떤 증거 중에 하나가 아닐까, 이런 의미 부여를 해보면서 조심스럽게 영상을 찍습니다. 제가 어제 대략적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기본적으로 의사가 부족할까라고 하는 거에서부터 이제 저는 좀 의구심을 갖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OECD 국가 평균에 비해서 우리나라 의사 수가 부족하다. 이거는 저는 약간 좀 억지 논리 같아요. 왜냐하면 국민수 대비 의사, 이거 평균으로 따지면은요, 사회주의 국가가 의사들이 더 많아요. 그리고 OECD 우리나라보다 평균 의료인 수가 높다고 하는 나라가 의료 수준의 질이 좋냐? 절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저렇게만 얘기하는 거, OECD 평균 수치보다 우리가 낮다, 의료인 수가 낮다, 이거는 좀 약간 억지적인 부분이 있다. 왜? 그렇게 해도 지금 지구상에서 우리나라보다 의료 체계가 좋은 나라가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동의하세요? 그래서 해외여행 다니시거나 이민자로서 생활하시는 분들은 그 나라에서 의료 체계가 어떤지 체득적으로 아시기 때문에 비싼 돈 주고 연가 쓰고 한국에 와서 뭡니까? 병원 투어라고 할까요?
일본에 계신 분도 한국에서 수술하거나 미국에 계신 분도 한국에 와서 수술하거나, 그게 다 지금 의사수가 부족하다, 평균치보다 부족하다 하지만 우리 한국인들이 어떤 의료 서비스를 받고 있는지를 증명하고 있는 어떤 명징한 증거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의사수가 부족할까? 아니라는 거죠. 이것도 framing일 수 있다. 그래서 저는 의사수가 부족하다 이게 아니죠. 필수 의료진으로 지원하는 의대생이 적다, 이렇게 가야 맞는 게 아닌가. 그러니까 그 자체가 framing인데 정부가 지금 주장하는 의료진이 적다, 이 운동장에서 불리한 싸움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는 의사는 공무원이 아니라는 생각을 저는 강하게 갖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정부 차원에서는 이 헌법, 대한민국 헌법 있잖아요. 정부 차원에서는 대통령의 책무 중에 하나는 국민 건강에 대해서 애를 써야 되는 어떤 책무가 있어요. 그거는 맞습니다. 근데 정부가 국민 건강을 증진시키거나 보호하려고 하는 그 매개가 되는 게 의사지 않습니까? 근데 그 의사는 공무원이 아니다. 여기에서 정부와 개인 간의 관계에서 필연적으로 충돌할 수밖에 없는 어떤 예민한 관계라고 할까요? 근데 그건 꼭 의사뿐만이 아니라 정부의 속성과 개인의 속성이 있습니다. 정부는 구속할 수밖에 없는 어떤 본질을 갖고 있고, 그리고 개인은 구속을 받지 않고 자유롭고 싶어하는 이 내용이 있거든요. 신학적으로 말하면 인간의 원죄성 때문에 뭐 일반 은혜적으로 뭐 정부를 세웠다 이런 게 있는데, 일단 이건 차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정부, 공권력이라고 할까요? 주권이라고 할까요? 이 정부와 개인의 관계가 어떻게 잘 유기적으로 상호 보완적으로 개인과 공동체성을 어떻게 조화롭게 잘 이어갈 것이냐. 이런 3000년의 어떤 역사 가운데 지금 자유민주주의라고 하는 서구 문명적 사회에서 우리가 살고 있단 말이에요. 제가 왜 갑자기 사상 얘기를 하고 있는 거냐면, 의사가 공무원이 아니라고 하는 건 뭐냐면, 의사는 이런 의미에서 개인이라는 겁니다. 개인. 그리고 자기가 병원을 개업해요? 그러면 아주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잘한 자영업자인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의사가 공무원이 아니라는 말은 무엇이냐면, 정부가 야 이렇게 저렇게 왜 우리는 국민의 건강을 지켜야 되는 책무가 있거든. 그런데 니네들은 의사지. 그러니까 너희들은 이렇게 이렇게 해야 맞아 라는 식의 스탠스는 안 된다. 그러니까 정부와 개인은 항상 긴장 관계에 있고, 항상 공동체를 명분으로, 항상 권력자의 명분으로 개인이 이 정부 밑으로 종속됐던 사회가 있었기 때문에 헌법적으로 개인의 위치를 보장해주는 이게 자유민주주의의 핵심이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의사라서 이걸 정부가 나빴다 이게 아니고, 의사 가운 입은 사람을 저렇게 대하면 안 된다. 왜? 저 의사 가운 입은 사람은 공무원이 아니거든. 지금 정부가 의사니까 니들은 이렇게 아주 획일적으로 약간 좀 강압적으로 이렇게 밀어붙인다는 거는, 저는 왜 이게 불안하냐면, 나중에는 과학자 가운 입은 사람 그렇게 하면 어떻게 할 겁니까?
여러분 이해가 되세요? 의사는 패도 돼. 얘네들은 이기적이야. 아이고 밥그릇 싸움 아주 돈에 미쳐가지고 얘네들 직업윤리 다 팽개쳤네. 이렇게 하면서 정부 잘한다 잘한다, 의사는 더 패야 돼, 더 강하게 나가. 이렇게 되면 큰일 난다는 거예요. 왜? 저렇게 정부가 국민들 70%가 찬성한다 이 명분으로, 물론 다른 명분도 있겠지만 국민들이 찬성한다는 그 힘 받아가지고 한 직업군에 있는 사람들을 이렇게까지 통제한다? 그러면 그 직업군이 그 다음엔 타깃이 바뀌면 어떻게 할 겁니까? 그 다음은 여러분의 직업군이면 어떻게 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방식 자체가 저는 좀 약간 좀 위험하다고 보는 거예요. 꼭 의사뿐만이 아니더라도. 그러면 여기에서 의사가 갖고 있는 직업적인 특수성도 우리가 고려를 해봐야 됩니다. 제가 어제 라이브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의사라 함은 우리 인간의 생명을 다루는 직업군이기 때문에 두 가지 속성이 있다고 봐요. 하나는 높은 전문성을 요구합니다. 두 번째는 높은 사회적 책무, 그러니까 직업윤리, 높은 직업윤리를 요구합니다. 그런데요, 높은 전문성과 높은 직업윤리를 구하는데 이건 좀 나눠서 생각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첫 번째, 사람의 생명을 다루는 거기 때문에 높은 전문성을 어떻게 우리가 검증할 수 있죠? 시험 제도를 통해서, 또 국가가 이제 면허를 주면서 이 뭐랄까 최소한의 이 자격 요건을 시스템적으로 보완을 했단 말입니다. 이거는 여기에서 해결이 될 수 있는데, 높은 직업 윤리를 구한다는 건 이거는 사람의 마음과 어떤 신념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자기의 어떤 도덕 수준의 영역이기 때문에 이거는 교육을, 야 우리 의사는 이렇게 해야 돼, 교육을 그렇게 할 수 있고요. 도덕적인 의무, 사회적인 의무감을 얘기는 할 수 있어도 그걸 그 사람에게 시스템적으로 강제하는 건 좀 위험하다고 봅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의사라고 수도권 서울에 살고 싶으면 그게 죄예요? 이런 겁니다. 이런 거. 그래서 이게 어떻게 유기적으로 연관이 되냐면 국가 차원에서 니들은 의사이기 때문에 니들은 서울과 수도권에서 살면 안 돼. 왜? 니들은 의사니까. 왜? 국민들이 원하니까. 지방에 니들이 필요하니까. 그러니까 니들은 이렇게 가야 돼. 이런 방식 자체가 저는 약간 좀 위험하다는 거죠. 개인인데, 자영업자들인데. 자기들이 이사할 수 있는 자유, 자기들이 어디 어느 지역에 살고 싶은 자유. 의사는 파락군에 살면 안 돼요? 의사는 강남에 살면 안 됩니까? 의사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이 강남에 살고 싶어하는 걸 원죄라고 규정해서 부동산 정책했던 게 문재인 정권 아닙니까? 사람은 다 좋은 집에 살고 싶고 사람은 다 서울 수도권 살고 싶은 거예요. 만약에 의사분들이 내 자식 자녀가 있다? 그러면 저기 교육 체계가 비교적 열악한 곳보다 자기도 서울 수도권에 살고 싶어 하는 겁니다. 왜? 내 자식도 있고 나는 그런 도시적 인프라가 좋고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왜? 공무원이 아니니까.
근데 의사라는 이유만으로 제도적으로 강제적으로 이 윤리의식을 강제적으로 요구하면서 너희들은 여기에 있어야 돼, 이런 방식 자체는 너무 무서운 방식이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지금 하물며 공무원도 막상 노량진에서 공부해서 고급 달고 월급 받아보니 월급 찍힌 거 보니까 아 이거 애국심도 애국심인데 나부터 못 살겠다 하고 지금 공무원 그만두는 MZ세대가 얼마나 많습니까? 하물며 의사는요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충분히. 그래서 지금 지방 의료체계가 붕괴가 되고 있다. 이걸 우리 모두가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양을 늘리면 지방으로 간다. 이것도 인간에 대한 이해가 불완전한 방식으로 정책을 만든 거는 아니겠는가. 많은 수를 뽑으면은 알아서 그냥 떡고물 떨어지듯이 아이 뭐 그냥 많이 뽑아 놓으면은 뭐 알아서 갈로면 가겠지, 이거잖아요 지금. 그러면서 또 뭡니까? 지방에 안 가는 의사는 사회적으로 아 의사가 돈만 밝히네, 이렇게 하는 건 저는 약간 좀 너무하다 싶은 그런 마음이 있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아까도 제가 이 대략적으로 말씀을 드렸지만 의사도 돈 벌고 싶어하는 욕구가 있는 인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의사는 돈보다 직업윤리에 따라야지, 의사는 인간의 생명을 다루는데 쟤네들 왜 저래, 이거는 저는 좀 부자연스러운 부분이 있지 않나. 일단은 본인이 먹고 살아야죠. 그리고 본인이 먹고 사는 것 이상으로 이윤을 추구한다 할지라도 그거는 저는 나쁜 게 아니라고 봅니다. 똑똑한 사람들이 수년 동안 공부해서 자기가 높은 어떤 전문성을 갖추고 근데 사람까지 살리고, 그런데 이 사람이 돈을 많이 벌고 싶다는 욕심을 가지면 안 됩니까? 여러분 진짜 돈에 미친 사람은 딱 보면 압니다. 그리고 제가 라이브에서 말씀드렸듯이 의료계뿐만 아니라 어느 직업군이든 돈에 미친 사람, 정치에 미친 사람, 권력욕과 명예욕에 미친 사람은 어느 직업군에나 있는 거예요. 그런데 돈에 미친 의사가 왜 없겠습니까? 우리의 눈살을 찌푸리는 의사가 왜 없겠어요? 그런데요, 더 많은 의사들이 건강한 직업 윤리관을 갖고 열심히 사람들을 위해서 봉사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너희들은 그것만으로 만족해야 돼. 너희들은 봉사하고 있잖아. 너희들은 그런 어떤 보람만 느끼면 돼. 너희들은 큰 돈을 벌면 안 돼. 저는 그게 너무 부자연스럽다는 거예요. 그게 왜 안 됩니까? 저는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셨어요? 의사는 돈을 벌면 안 됩니까? 물론 여러분 비필수로 빠져서 압구정 강남에 이 피부과 성형외과 해가지고 막 그렇게 돈 많이 벌고 이런 건 뭔가 좀 부자연스러워 보여요. 그러면 이 저 좋은 인력들이 필수 의료과에 이렇게 들어올 수 있게 하는 그 유인책 자체는 인간에 대한 바른 이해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정부는 지금 인간에 대해서 해석하는 그 인간론이 사회주의적인 인간론 같이 해석을 하고 거기에 정책을 밀어붙이는 것 같아서 저는 이게 불안하다는 겁니다. 어떻게 이 사람들이 필수 의료진에 올 수 있습니까? 찍어 눌러서 딱 잘라가지고 니들 들어가! 니들은 의사니까! 이게 아니고 의사들이 충분히 이 수가가 올라가서 여기에서 내가 적당한 정당한 보상을 받고 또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 자체를 배제해주는, 정부가 그렇게 딱 보호해주면 내가 의사가 되고 싶은 게 강남의 성형외과 가가지고 떼돈 벌 수 있는 그 이유 때문에 의사가 될 사람도 있겠지만 아닌 사람이 저는 더 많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게 유인을 해야 되는 거지, 제도적으로 시스템적으로 마음의 도덕적 의무를 외부적인 어떤 강압적인 어떤 제도로 이렇게 빼버리면 그게 좀 저는 위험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 애덤 스미스의 보이지 않는 손이 뭡니까? 이 사람이 이타적인 마음으로 병원을 개원해야 되고 이게 아니고 이 사람이 집 사고 싶어서 이윤 추구하고 싶어서 그래서 자기의 의술을 바탕으로 병원을 개업해요. 이기적인 마음으로 그렇게 한다 할지라도 우리 사회가 잘 구현될 수 있는 이 완벽한 give and take, 이게 보이지 않는 손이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다른 건 다 시장 안 보이는 손 논리를 얘기하면서 의사에게만 그렇게 얘기하는 건 약간 좀 부자연스럽다. 그래서 이 영상의 제목은 의사는 공무원이 아니다. 여기에서 제가 괄호치고 또 뭘 넣으려고 했냐면 의사는 성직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의사는 성직자가 아닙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좀 예민한 주제인데 하여튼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환자를 버리고 갔다, 쟤네들 진짜 독종인 놈들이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지금 이 의료계 파동 때문에 정말 직접적인 피해를 보신 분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굉장히 뭐랄까 조심스러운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환자를 버리고 갔다고 척을 지고 의사를 쓰레기 취급하는 것이 능사는 아니고, 지금까지 저분들에게 우리가 혜택을 많이 받았잖아요. 또 제가 또 걱정이 됐던 게 뭐냐면 간호사분들이 지금 너무 고생하세요. 그리고 의사와 간호사 간의 어떤 긴장이라고 할까요? 이걸 제가 자세히 모르겠지만 간호사분들께서 부글부글 끓고 있는 게 왜 없겠습니까? 지금 간호사분들이 지금 의사가 할 수 있는 일을 자칫 잘못하면은 간호사분들이 고소당할 수 있어요. 위법적이니까. 의사 면허가 없는데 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또 간호사분들 단체 행동할 때 의사가 그렇게 손가락질했는데 본인들은 환자 놔두고 도망갔다. 지금 이 첨예한 문제 가운데 저는 의사 편을 든다. 뭐 의사 편을 든다고 볼 수도 있겠지만 제가 지금 문제 제기를 하고 있는 건 뭐냐면 정부가 개인에 대해서 특정 직업군이라는 이유만으로 정부가 저렇게 하면은 위험하지 않을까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의사 가운 입은 사람 저렇게 주패도 돼? 지방에 마음대로 보내도 돼? 그러면요, 과학자 가운은요? 대학 교수 가운은요? 이게 자꾸 가운이 바뀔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국민들이 찬성한다고요? 그럼 나중에 그 순서가 나에게 오는 겁니다. 이게 공산주의예요. 심각한 문제인 만큼 저도 큰 용기를 내서 조심스럽게 이 영상을 찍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정서적으로, 정신적으로 환기가 되었으면 좋겠고, 전문가분들께서 빨리 하루빨리 타협의 여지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증원을 뭐 300명, 400명까지는 오케이다, 뭐 이렇게 되면은 이 물꼬가 팍 트이는 거잖아요.
그리고 수가 올려달라. 그리고 형사처벌 안 받게 특별법을 구체적으로 제정해달라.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특별법 제정하려고 좀 알아보고 있다. 이런 뉴스도 제가 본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정부 차원에서 지금 노력을 하고 있는 것도 너무 간과하지 마시고 하루빨리 이 사태가 좀 건강하게 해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또 관련 영상 찍을 수 있으면 제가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